안녕하세요, 유진입니다. 이 계산기로 제가 태어난 연도 제가 한번 계산, 우선 10을 만들고 여기에다 21 곱하고 여기에서 10을 곱하고 여기서 10을 곱하고 다시 그리고 여기서 10을 더해줍니다. 그리고 또 여기에다 3 더하기 4를 만들어주면 7인데 이 10과 7을 합칠 거예요. 그러면 합친 방법 알려주겠습니다. 20, 10 여기에다 4를 더하면 제가 태어난 연도가 됩니다. 저나도 이거 해보세요. 그러면 여기까지였습니다. 안녕.